감사합니다. 아, 예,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저희도 여러분 재밌게 봤습니다. 네, 오늘은 시간 관계상 포토타임이 없습니다. 만약에 사진을 원하시면요, 제가 핸드폰이랑 카메라를 꺼내셔서 저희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원하시면요. 예. 자, 오늘 찍으신 사진과 후기를 인터파크나 개인 블로그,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올리시면요, 저희가 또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상품을 드린다니까요. 많은 관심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올려주시면요, 저희 배우들에게 좋아요랑 하트 이렇게 눌러드릴게요. 예, 올려주시고요. 아, 그리고 저희 있으면 저희 공연 말고도요, 아, 강남에서는 수상한흥신소 이 탄, 그리고 그날 밤 너랑 나, 그리고 대학로에서는 수상한흥신소 삼 탄과 에스대라는 공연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 공연 또한 재밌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예, 감사합니다. 아, 그럼 포토타임, 예, 오 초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찍으세요. 갑니다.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입니다. 오 초. 아, 예, 됐습니다. 아, 예, 저희 수상한흥신소 일 탄 앞으로 점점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